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한 번 더 인사하려 합니다. 매번 저와의 인사는 주문을 외우듯 빠르게 지나쳤는데 오늘은 조금 여유를 가지고 인사하려 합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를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할 수 없어도 이렇게 영상으로밖에 만날 수 없어도 여러분이 잘 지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날들입니다. 언제 또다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더 확산되어서 우리를 걱정스럽게 할지 모르지만 이 바이러스를 잘 이겨낼 때까지 모두 힘내십시오. 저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할 것이며 여러분의 꿈을 응원할 것입니다. 때로 작은 언덕이 우리를 힘들게 할지도 모릅니다. 마치 지금의 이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처럼 우리의 앞날을 불투명하게 하고 힘들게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 작은 언덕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서로를 걱정하고 기도하는 우리의 관심이 모두에게 든든한 힘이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희망이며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사람입니다. 오늘부터는 신약 성경을 책별로 공부하게 됩니다. 앞으로 또 어떤 일이 있을지 잘 모르지만 현재 계획대로라면 구약을 공부했던 것 같이 동일하게 열한 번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유대인들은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를 기다려왔습니다. 메시아 혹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뜻이지만 아람으로 말하면 메시아가 되고 헬라어로 하면 그리스도가 됩니다. 히브리어로는 마시아흐라고 합니다. 이 용어는 구약 성경에 기록된 그 시대에 왕을 세울 때에, 그리고 제사장을 세울 때에, 또 하나 선지자를 세울 때에 머리에 기름을 부은 것에서 유래됩니다. 다시 말해 머리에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뜻의 메시아 혹은 그리스도는 왕이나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를 의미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부름을 받아 선택받은 사람이라는 이 단어, 그리고 이 단어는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의미하게 되었고, 사람들은 자신들을 해방시켜줄 하나님의 사람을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언제부터인지는 특정지어 말할 수 없지만 유대인들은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혹독한 포로기를 겪으면서 그리고 이어지는 헬라 제국의 지배를 받고 또다시 계속해서 로마의 지배를 받기까지 대략 육백 년이라는 긴 시간을 이렇게 고통 가운데 살아야 했던 불운의 민족이었고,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이 모든 고통과 슬픔으로부터 해방, 해방시켜 줄 것을 기대했습니다. 참고로 하나만 더 정리를 하죠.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이라고도 하고 때로는 유대인들이라고도 합니다. 어떤 차이인지 알고 있죠? 네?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것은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해 하나의 민족과 나라가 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 나라가 두 개의 나라로 나누어지죠. 언제였죠? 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시대부터 이 나라는 북쪽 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과 남쪽 남유다로 나누어집니다. 북이스라엘은 이후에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앗수르의 정책으로 혼혈민족이 됩니다. 민족이 완전히 섞여버립니다. 즉 민족의 정체성이 완전히 사라지고 맙니다. 남은 것은 남유다였습니다. 다행히 남유다를 멸망시킨 시킨 바벨론은 민족을 혼합, 혼합시키지 않았고 이때부터 유다인 혹은 유대인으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후에 포로기가 끝나고 나서도 마찬가지였고 이 민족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신 외국 발음이라 유태인이라고 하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 찬란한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마주하게 됩니다. 고통 가운데 기다렸던 메시아, 슬퍼하며 매일 부르짖으며 찾았던 그 그리스도가 드디어 이 세상에 오셨음을 알리는 서막입니다. 그 새로운 시대의 시작, 마가복음은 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유대인들은 구원자라는 의미의 단어를 자신들의 민족적인 해방에 관련된 단어로만 이해했습니다. 쉽게 말해 우리나라가 일본의 강제적인 지배를 받으면서 해방될 날을 기다렸던 것처럼 유대인들은 외부의 지배, 즉 로마의 지배로부터 해방시켜줄 구원자를 기다렸습니다. 메시아는 이 로마의 군대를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새로운 나라로, 강력한 국가로 이끌어줄 왕이요, 민족의 지도자, 영적인 종교 지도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이야기이지만 여전히 지금까지도 유대인들은 그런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자들은 과거에 이런 생각들이 하나님의 뜻을 오해했던 것임을 인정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기독교 역시도 유대인들로부터 시작되었기에 똑같은 생각에서 오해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면서 그토록 기다려왔던 메시아가, 그리고 오래전부터 약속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음을 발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메시아는 우리의 죄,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임을 알게 되었고 어느 순간 이 고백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감히 인간의 힘이라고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놀라운 경험을 가지게 되었고 그 경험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 이미 이루어졌음을 발견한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전과 이후가 결코 같을 수 없는, 아니 신이 인간의 세계로 뚫고 들어와 버리는 놀라운 경험, 신이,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기적의 사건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말 그대로 기적이었기에 다시 재현되거나 경험한, 경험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단지 예수님을 따랐던 자들은 과거에 경험한 그 희미한 알 수 없는 일들이 일순간에 명확하게 이해가 되었고 사는 지역과 자라온 환경에 상관없이 동시다발적으로 고백되었습니다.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시작된 그 새로운 시대가 기독교의 출발과 함께 성령의 역사로 나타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경험자들, 다시 말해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록한 이 성경을 통해 그 사실들을 다시 생각하며 돌아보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놀라운 사실은 약 이천 년 전에 경험한 그 놀라운 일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동일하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기독교는 지난 이천 년이라는 시간 동안, 긴 시간 동안 이 경험을 꾸준히 반복하며 지내왔고, 셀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 동일한 경험을 하면서 새로운 시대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해할 수 없고 이해될 수 없는 일들이 동일하게 반복되면서 경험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당찬교회 친구 여러분, 마가복음은 전체가 열여섯 장으로 된 비교적 짧은 성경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부터 시작되는 네 개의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삶과 죽음을 기록한 뉴스의 기사와도 같은 성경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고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기록한 성경입니다. 그 중에서 마가복음, 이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삶을 가장 먼저 기록한 성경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려주는 성경입니다. 그래서 그 시작이 짧으면서도 함축적으로 새로운 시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시작된 새로운 시대, 누군가는 그 시대를 거부하며 살려야 할 것이고 누군가는 여전히 새로운 시대를 기다리며 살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이미 시작된 그 시대를 만끽하며 살기를 기대합니다. 믿음의 선조들이 경험한 그 새로운 시대의 경험을 동일하게 할 수 있기를 기대하는 것이고, 불분명한 고백이 확고한 고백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당찬교회 친구 여러분, 마가복음이 전해주는 이 새로운 시대의 모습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은 마가복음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생각해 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새로운 시대를 거부하며 살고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새로운 시대를 기다리며 살아가지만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당찬교회 친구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시작된 이 새로운 시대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이 나라 민족이 변화되게 하시고 온 세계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